안녕하세요. 이상한 아카데미입니다. 오늘은 블로그 스탠다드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블로그 스탠다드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로그인까지 해주시면 위와 같은 화면이 보이실 겁니다. 제일 먼저 하셔야 할 것은 내 블로그 점수 확인입니다. 가운데 있는 내 블로그에 블로그 아이디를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. 만약 블로그 아이디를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블로그에 접속하셔서 블로그 주소 맨 뒷부분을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. 복사 붙여넣기 해주셨다면 업데이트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. 업데이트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블로그 점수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저희 이상한 마케팅 블로그는 준 6이네요. 다음은 키워드 분석 방법입니다. 원하는 키워드를 검색창에 검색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저는 자영업 마케팅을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키워드를 검색하시면 아래 검색량을 볼 수 있는 칸이 생성이 됩니다. 자영업 마케팅이라는 검색어는 총 검색량이 90이고 PC 검색량은 50, 모바일 검색량은 40이네요. 스크롤을 조금만 아래로 내려주시면 노출 경쟁 가능 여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순위가 5위 이내의 노출 경쟁 가능 키워드를 찾아주셔야 하기 때문에 순위 탭과 노출 경쟁 가능 탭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현재 자영업자 마케팅이라는 키워드를 잡아 글을 발행했을 때 3위에 노출이 가능한 것으로 보이네요. 간혹 이 순위 탭과 노출 경쟁 가능 탭이 뒤쪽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이럴 때는 드래그 하셔서 앞쪽으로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. 오늘 블로그 스탠다드 사용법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습니다.